얘들아, 오늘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 대한민국 역사에 엄청난 족적을 남긴 광주 학생들의 멋진 독립운동 말이야. 때는 천구백이십구 년 광주에서 아주 신나는 일이 벌어졌어. 일본 순사들이 광주 여고생들을 성희롱하는 사건이 터진 거지. 이거 완전 열받는 상황 아니겠어? 그걸 본 광주 학생들은 정의감에 불타올랐지. 야, 이건 아니다 하면서 학생들은 똘똘 뭉쳤어. 처음에는 학교 안에서 시위하고 일본한테 사과하라고 요구했지. 근데 일본 놈들이 쉽게 물러설 리가 없잖아. 오히려 학생들을 더 탄압했지 뭐야. 결국 학생들은 더 큰 결심을 해. 십일월 삼 일 드디어 학생 독립운동이라는 이름으로 전국적인 시위를 시작한 거야. 광주에서 시작된 불길은 전국으로 번져나갔지. 서울, 부산, 대구. 안 하는 데가 없었어. 학생들은 태극기를 흔들고 독립만세를 외치면서 일본의 식민 통치에 맞섰어. 얼마나 용감했겠어. 물론 일본 경찰은 가만히 있지 않았지. 학생들을 붙잡아 가두고 고문하고 정말 끔찍했어. 하지만 학생들의 뜨거운 마음은 꺾이지 않았어. 그들의 용기는 온 세상에 알려졌고 결국 대한민국 독립의 불씨를 지피는 데 큰 영향을 줬지. 광주 학생들의 용감한 행동은 우리 역사에 길이 남을 거야. 야, 진짜 멋있지 않냐? 어린 학생들이 나라를 위해 싸웠다는 게. 우리도 그들의 용기를 기억하고 항상 정의로운 마음을 가져야 해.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 안녕.